한국 문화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기존의 한류가 큰 인기를 얻었던 곳에서도 또 아직까지 우리 문화가 닿지 않는 곳에서도 말이죠. 더구나 같은 아시아권 문화에서 한국 문화의 인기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공개된 더 글로리를 No 한국을 외치고 있는 중국에서도 몰래 훔쳐보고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이런 인기가 음악, 영화, 드라마에 국한되지 않고 분야 역시 점점 더 발을 넓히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의 병원 문화라든지 한국의 편의점 등 말이죠. 헌데 최근 일본에서 한국의 이것이 입지를 공고히 다지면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중국 등 여러 동남아 국가와 함께 한류가 가장 먼저 시작된 곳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한류의 인기가 더 대단해졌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곳이죠. 특히나 일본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지난해까지 도한놀이라고 불리는 한국 문화를 즐기던 것들이 이제는 그냥 너무나 자연스러워져 마치 오래된 자신들의 문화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일본 내에서 한국 문화는 입지를 공고히 하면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음을 뜻하죠. 특히나 최근에는 한국의 음식 문화가 일본인들의 식사 문화 및 야식 문화를 바꿔놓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구나 최근 일본의 여배우가 티비 예능 프로그램에 등장해 자신은 늦은 밤 신라면을 즐긴다고 말해 일본 열도를 발칵 뒤집어 놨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인 야마모토 마이카는 지난 이일 일본 후지티비에서 방송된 프로그램인 여성의 출구조사에 출연한 한 출연자의 만약 새벽 한 시에 배가 고프면 참을 수 있냐 라고 한 질문에 늦은 밤 출출하면 신라면을 즐겨 먹는다 라고 한 말이 현재 일본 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당 방송에 출연한 일본의 영화배우 쿠라시나 카나 역시 나도 신라면을 먹는다 라고 말하며 늦은 밤 야식으로 먹는 신라면은 최고 라고 하면서 맞장구를 쳐 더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후 두 사람은 어제도 먹었다고 말하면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시청자들은 한밤중에 먹는 신라면에 야마모토 마이카와 쿠라시나 칸나가 의기투합한 거냐? 갑자기 신라면이 먹고 싶어졌다. 당장 냄비에 물을 받아야 하는 건가? 나 배고파졌어. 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야마모토 마이카와 쿠라시나 카나가 출연한 이 여성의 출구조사라는 티비 프로그램은 현재 일본을 살아가고 있는 여성들의 실제 모습을 다루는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으로 지금 당장 핫플레이스를 찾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주제에 관한 조사를 펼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함께 주제를 찾고 의견을 나누는 방식으로 해당 방송은 현재 일본 내에서도 꽤 핫한 프로그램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마모토 마이카와 쿠라시나 카나는 모두 과거부터 현재까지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일본 내에서도 두터운 팬층을 가진 여배우들인데 그녀들의 이런 한마디는 매출로까지 이어지기도 한다죠. 심지어 그런 그녀들이 매일 같이 먹는다니 말입니다. 뭐 굳이 이 둘이 아니더라도 현재 일본 내에서 신라면과 신라면 블랙 등의 농심 브랜드의 라면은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농심의 경우 신라면 블랙과 신라면 컵라면 등 신라면 브랜드를 내세워 현재 일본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특히 농심이 지난해 삼 분기 일본에서 올린 매출은 무려 이백삼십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농심뿐만이 아닙니다. 한국 라면은 전체적으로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가 거듭될수록 수출이 눈에 띄는 수치로 증가하면서 한국 음식의 열풍은 끝을 모르는데요. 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한국의 일본 라면 무역 수지는 이천백구만 달러 한화 약 이백삼십오억 원의 흑자를 기록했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 수치이죠. 특히 신라면과 더불어 일본 내 한국 라면의 최고봉이라고 불리는 라면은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인데요. 불닭볶음면의 여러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는 라면은 치즈불닭볶음면인데요. 일본 내 한 대형마트에서 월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본의 민영방송 후지티비의 메자마시티비는 당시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 인스턴트 라면을 비중 있게 소개했는데 이때 한국 식재료 전문 마트 예스마트 초점을 찾아 마흔 종류가 넘는 한국산 인스턴트 라면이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었죠. 방송에 따르면 지난 사월 한 달 동안 이 매장 내 라면 판매 순위에서 치즈불닭볶음면이 단연 일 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 내에서 인기 있는 한국 음식은 비단 라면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일본 내에서는 꽤 다양한 한식 메뉴들이 여러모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순두부찌개입니다. 순두부찌개의 경우 일본 내에서도 인기리에 방영된 이태원 클래스 드라마 내에서 주인공 박서준이 운영하는 단밤의 주력 메뉴 중 하나가 바로 순두부찌개였는데 이 여파로 일본 내에서 순두부찌개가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식 냉면이나 중국 음식, 그리고 이제는 한국의 음식을 먹는 문화 그 자체가 큰 인기를 끌고 있죠. 특히 최근 올려드린 영상에서처럼 현재 일본 내에서는 한국식 활어회 문화가 꽤 신선하게 다가오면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숙성회를 먹는 것이 일반적인 일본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활어회 방식이 일본인들의 입맛에 적중했죠.
또한 세트 메뉴와 다양한 밑반찬을 내주는 방식 역시 일본인들의 입맛을 제대로 저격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많은 한국의 가수라든지 배우분들이 일본에서 활약하면서 일본 내 한국 문화의 인기를 조장하고 있지만 그보다도 현재는 이미 일본의 젊은 친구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배워버린 한국의 여러 가지 문화로 인해서 굳이 별다른 마케팅 없이도 알아서 꾸준히 매출이 상승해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내에서 한국 문화는 완전히 주류가 돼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영상 앞에서도 말했듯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한국 음식이나 한국인들처럼 옷을 입고 화장을 한 모습을 올리거나 한국인들이 만든 휴양 방식인 호캉스 등을 즐기는 사진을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일본인들이 알아서 공유하면서 일본 내 한국 문화의 인기를 실감케 할 수 있으며 이런 한국 음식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일본인들의 일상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항상 no 한국, 한국하면 무조건 싫어를 외치던 일본인들이 이렇게 바뀌다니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만큼 한국의 인기가 세상 높아졌다는 것을 실감하면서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생각은 자유지만 한국인들이 굉장히 마케팅을 잘했기 때문은 아닐까 싶어. 현지인인 것처럼 자작극으로 붐을 부추기는 스텔스 마케팅이라고 생각하는 쪽에 한 표를 던지고 싶어. 진실은 노재팬으로 그들이 일본 라면에 불매운동을 벌였고 일본에서 제일이 계속해서 맛없는 신라면을 계속 샀기 때문에 불균형이 나타났을 뿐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건 역시 당신 개인의 생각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일본 내에서 한국 라면의 인기는 굉장해요. 굳이 대중들의 인지도를 먹고 사는 연예인이 방송에 나와 한국 라면을 칭찬하는 일이 조작이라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요즘 슈퍼에서 흔하게 한국 라면을 볼 수 있어요. 물론 보는 것뿐이긴 합니다. 적어도 저는요. 하지만 꽤 많은 사람들이 불닭볶음면하고 신라면을 사는 것을 목격했어요. 심지어 박스째로 사서 가는 사람들도 저는 많이 봤어요. 확실히 신라면이 판매되고 있지만 일본을 석권한다든지 현실에서 너무 벗어나 있어. 일본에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너무 우스워요. 한국 라면이 일본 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건 이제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 난 어제도 그제도 신라면과 불닭볶음면 그리고 짜장라면을 먹었어. 요즘은 일주일에 일곱 번은 한국 라면으로 한 끼를 해결하는 것 같단 말이지. 일본에서 맛없는 라면 중 하나가 바로 신라면이라고 생각했어. 불과 일 년 전까지는 말이야. 그런데 지금은 이 라면에 완전히 길들여져 버렸다. 맛있는 걸 어떡해? 처음에는 매워서 싫다, 한국이니까 싫다고 거부했지만 결국 맛을 보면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 마트에 쇼핑을 하러 가보면 라면 코너에서 유일하게 움푹 팬 곳을 봤는데 그게 바로 한국 라면이었어. 맛있고 포장도 예쁘잖아. 아기자기한 게 딱 내 스타일이야.
일본인들 중에서 이 표지에 넘어가는 사람들도 꽤 상당할 것 같아. 즉석 라면의 원조를 자부하는 일본의 콧대가 꺾여버렸다. 한국 라면의 인기가 실제로 일본 내에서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왜냐면 가격이 저렴하고 맛있어요. 사람들의 입맛을 제대로 자극하고 있어요. 팬데믹으로 슈퍼의 인스턴트 라면이 매진되었다. 근데 유일하게 남아있던 것이 신라면이었어. 그런데 이게 사실이라니, 이건 날조된 사실일 뿐이야. 내가 점장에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일본의 신라면이 마트에서 가장 잘 팔려서 빨리빨리 순환이 된다고 하던걸요. 인기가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답이 됐을지 모르겠어요.